저는 오늘 어, 명절이 지나고 느끼한 것만 먹고 집에 있던 거 모든 걸 어, 버리기 아깝고 그래서 냉동실에 미리 조금씩 넣어놓고 나머지 그 주부다 보니까 이것저것 먹어 치우다 보니까 속이 느끼해서 어, 명절 때 쓰고 남은 무가 있어서 어, 무 생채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무 생채를 만들다가 잠깐 생각해 보니까 아, 제가 이걸 넣는 순간 맛이 확 변한다는 걸 느꼈거든요. 제가 이 꿀 마늘을 재놓고 어, 육 개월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제가 계속 이걸 공복에 몸에 좋다 그래서 공복에 계속 물에 타먹고 했었는데요. 그게 너무 많잖아요. 가득 채워갖고 꿀마늘을 재놨었는데 한번 똑같은 건데 설탕 들어가는 부분에 어, 양념으로 써볼까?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조림이라든가 무침이라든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감칠맛이 진짜 뛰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직접 무생채를 한번 해봤는데요. 집안에 키우는 쪽파, 쪽파 좀 다져 넣고요. 새우젓 좀 넣고요. 갖은 양념, 우리 한국식에 들어가는 갖은 양념 있죠? 고춧가루, 뭐 설탕 대신은 저 꿀마늘 넣고요. 마늘 대신 꿀마늘 넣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어, 새우젓하고 간은 소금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새우젓만 넣으시면 돼요. 넣고요. 이렇게 적정량을 어, 고춧가루도 보기 좋을 만큼 넣고 쪼물락쪼물락 한 다음에 간은 새우젓은 맨 마지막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 마지막에 묻-, 묻혀놓은 상태거든요. 깨소금 넣고 제가 한번 맛을 보니까 맛이 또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아, 소개하고 싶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봤거든요. 제가 일단 또 한번 먹어볼게요. 아까도 먹어봤는데 너무 <laughs> 맛있어가지고 이걸 또 놓치겠다 싶어서 오늘 한번 영상에 촬영해 봤어요. 음, 음, 음. 이 감칠맛은 진짜 먹고, 먹어보지 않으면 몰라요. 음, 제가 한번 담아볼게요. 먹음직스럽게. 음, 음. 자, 완성된 겁니다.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 엄청 맛있어요. 다들 한번 해보세요. 꿀마늘 꼭 재놨다가 일 년 내내 사용해도 저 정말 좋거든요.